소방 관련 기술과 제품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소방안전박람회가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.
국내외 300여 개 업체와 13개국 해외 바이어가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린 국제소방안전박람회. 안전장비에서부터 헬기와 특수차량까지 최첨단 소방장비와 신기술 등이 전시됐습니다. 최근 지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만큼 지진 관련 제품과 기술 등에 큰 관심이 쏠렸습니다. 또 가상현실 장비를 이용해 재난 상황을 직접 체험하고 대피 요령을 익히는 행사도 인기를 끌었습니다.
방독면과 손전등을 찾아야 되는데 그 위치도 정확히 모르면 찾기 어려울 것 같아서 저걸 VR을 체험하면서 어떻게 그 사람들이 대피할지랑 어떻게 행동할지를 정확히 배운 것 같습니다.
소방안전 박람회는 지난 2003년 발생한 대구 지하철 참사를 계기로 시작됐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재난과 안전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만큼 국제전시협회 인증을 받아 해외로 발을 넓힐 계획입니다. YTN 허성준입니다.
탈출을 위해 비상구의 문을 열어주세요. 탈출.